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3개월 만에 8배 폭풍 상승의 HLB, 공매도 기관 곡소리. 항암신약 리보세라닙의 잇따른 임상 관련 호재로 HLB 주가가 급등하면서 공매도에 베팅한 기관들 손해가 극심합니다. 특히 롱쇼트 전략을 활용하는 헤지펀드 운용사들의 대규모 손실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 크레디트 스위스, 메릴린치 등 외국계 투자은행들은 올해 바이오업황이 부진했던 국내 증시에서 바이오주 공매도를 통해 쏠쏠한 수익을 냈는데 HLB도 대량의 공매도 포지션을 취했다. 예상과 달리 주가가 계속 오르자 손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 HLB 주가는 지난 7월 30일 21,800원으로 바닥을 찍은 이후 3개월 만에 8배 넘게 급등한 것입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에도 주가가 1일간 40% 이상 오르면서 10월 23일에는 매매 거래가 정지될 정도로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시가총액도 7조 원을 돌파하면서 코스닥 시총 순위 부동의 1위 자리를 지켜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위협합니다. 이 같은 주가 급등세는 피가 신약 허가 기대감으로 매수에 나선 개인 투자자 영향도 있지만 공매도 베팅 실패로 숏 커버링을 할 수밖에 없게 된 외국인 매수세가 크게 작용했다는 분석합니다. 다만 단기간에 주가가 과도하게 오르다 보니 조정 가능성도 클 것으로 예상되면서 HLB 공매도 세력도 버티기에 들어가 꺾이지 않는 주가에도 공매도 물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10월 18일 기준 HLB의 공매도 잔고는 513만 880주로 전체 상장 주식에서 공매도 물량이 차지하는 비율이 13.1%에 달합니다. 공매도 잔고 기준으로는 코스닥 4위, 비중은 2위에 해당하는 기록했습니다. 통상 연말에는 대차거래 잔고가 급감해 시간이 갈수록 공매도 세력의 부담은 커질 가능성이 높다고 연말 배당이나 주주총회를 위한 주주명부 확정을 앞두고 주식을 빌려줬던 기존 주주들이 주식 상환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